안녕하세요. KTNET 디지털 마케팅실 김기동 차장입니다. 저는 오늘 성남 분당 판교에 있는 주식회사 한국무역정보통신 KTNET의 사옥인 한국전자무역센터 앞에 있는데요. 2021년 KTNET 신규 직원 채용을 맞이하여 지원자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합격을 위해 꼭 봐야 할 듣.보.JOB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할 가장 최근 입사자인 한 분을 모셨는데요. 지은 씨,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KTNET 19년도 입사자 이지은입니다.
지은 씨, 오늘 장차 후배가 될 지원자들한테 많은 팁 부탁드릴게요.
네. 아, 그럼요. 이 영상을 보고 많은 분들이 저희 KTNET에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차장님, 그러면 저희 오늘 뭐부터 하면 될까요?
일단 우리 회사 소개부터 한번 해볼까?
아, 네, 그러면 일단 회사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오케이, 한번 가보자고.
네.
Let's go! 들어오게 되면 만나게 되는 1층 로비인데, 오, 1층 로비가 이렇게 천장이 높게 돼 있고 여기 2층도 보이네? 여기 2층은 뭐지?
아, 네. 2층은 직원들이 모일 수 있는 강당과 외부 프로젝트 시에 외부 직원들이 개발을 할 수 있도록 사무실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렇구나. 그러면 여기 1층에는 여기 보면 직원들이 음료나 차를 사서 마실 수 있는 카페가 있고, 여기 반대편에는 직원들이 음료나 차를 가지고 함께 담소를 나눌 수 있는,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있네.
네. 네.
그러면 여기 카페는 KTNET 직원들이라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건가?
아, 그럼요. KTNET 직원들은 누구나 이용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한 달에 일정 금액 정도는 무료로 커피나 티가 제공이 됩니다.
오, 그렇구만. 진씨, 이제 우리 카페에서 목도 축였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회사를 한번 보러 들어가 볼까?
네. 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케이, 가보자고.
네.
여기는 어디지?
여기는 8층 사옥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경영혁신본부, 디지털 서비스본부, 그리고 사장실, 임원실, 감사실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우리 여기 제일 먼저 우리 회사를 대표하시는 사장님이 계신 사장실, 임원실이 있는 곳부터 한번 가볼까?
아, 좋아요. 한번 가볼까요?
오케이, 가자.
여기 상패들이 굉장히 많네요.
그렇지. 오, 여기는 우리 KTNET의 역사와 기록이 보관된 곳인데, 저기 보면 전자무역 관련된 상패도 있고, 여기 logistic 대상 물류 관련된 상패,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IT 시스템도 수출하다 보니까 300만 불 수출의 탑, 요런 이제 상패들과 각종 인증서, 여기 보다시피 저작권 등록증, 그 다음에 감사패 등 여러 가지 우리 회사의 역사와 기록이 있는 곳이지.
음. 음.
지은씨, 우리 회사가 1991년 한국무역협회 100% 출자법인으로 설립된 회사인데, 현재는 전자무역 기반 사업자, 전자문서 중개사업자, 그리고 항만물류 정보 중개사업자, 전자서명 인증사업자, 전자수입인지 업무대행기관 등 국가지정 10대 사업 운영기관으로 되어 있어. 이러한 역사와 선배들의 노고가 여기에 다 녹여져 있는 거지.
그렇군요.
그래서 자, 지은씨, 이제 이번 신입 직원 채용을 통해서 들어오는 우리 후배 직원들하고 같이 여기에 좀 더 많은 상패와 인증서 등등이 놓일 수 있도록 한번 채워나갈 수 있겠지?
음. 아, 그럼요. 당연하죠.
그러면 이제 회사에 대해서도 봤으니까 이제 진짜 8층에 우리 직원들이 근무하는 곳으로 한번 가볼까?
좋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가자고. 지은씨, 여기가 8층 직원들이 근무하는 곳인데 이쪽이 디지털 서비스 본부 직원들이 근무하는 곳이고, 이제 저쪽으로 가보면 이쪽은 이제 경영혁신본부 직원들이 근무하는 곳이야.
네. 음. 음.
이렇게 사무실에서 지금 전부 다 일하고 있으니까 조용, 조용, 조용. 네. 그러면 우리 이제 7층으로 또 한번 내려가 보자고.
아, 네.
지은씨, 이제 여기 7층에 왔는데 7층에는 도대체 어떤 부서들이 있지?
네. 아, 여기 7층은 회사 직원들이 가장 많이 근무하는 곳인데요. 보시면 디지털 무역 물류 기술본부, 디지털 문서사업본부, 연구개발본부, 마케팅실, 그리고 물류무역사업본부가 있습니다.
그렇구나.
네.
여기 보기만 봐도 제일 많은 본부와 부서들이 있는 곳 같은데, 그러면 여기 7층에서는 우리 제일 많은 직원들이 있으니까 들어가서 직원들 인터뷰도 한번 해보고 그렇게 한번 해보자고.
네. 아, 네, 좋습니다.
해상물류실에 저기 보면 내 동기 조홍건 차장이 있어.
아,
그러면 내 동기 조홍건 차장을 인터뷰하러 한번 가볼까?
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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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이제 사업부서 담당자 한 분을 모시고 사업부서란 도대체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한번 들어보기 위해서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네.
지은 씨, 이분 누구시죠?
네. 아, 이분은 조웅곤 차장님이십니다.
본격적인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KTNET 해상물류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조웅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사업 부서에서는 우리 KTNET이 전자무역 기반 사업자로서 무역업체 대상 다양한 서비스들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이런 서비스들을 전체적으로 관리하고 홍보하는 역할들을 주로 하고 있으며, 다양한 무역 유관기관과 무역업체를 직접 컨택하고 의견들을 수렴해서 서비스 개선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전자무역 시스템을 해외에 수출하고 있고 전자상거래 수출 기업들을 지원하는 역할들도 하고 있습니다.
예, 전자무역에 대해서만 설명해 주셨는데, 총무 차장님은 지금 물류 쪽 부서에서 근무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제가 알기로는 우리 회사가 저기 항만 물류 정보 운영 사업자라고, 예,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러면 이쪽 이제 복합물류실, 해상물류실, 물류 쪽 부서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네, 한번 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무역뿐만 아니라 물류, 뭐 운송이라든지 창고라든지 터미널 등 선사 대상으로 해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정부 신고, 각종 신고라든지 서비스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 정차장님, 저희가 이번에 채용 공고에서 사업부서 직원들을 선발을 하는 게 나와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앞으로 후배가 될 수도 있는, 네, 사업부서를 지원하는 지원자들에게 뭔가 줄 수 있는 팁이 있다면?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요즘에 최근에 디지털 전환이라는 이슈가 있는데, 우리 KTNET도 정부의 이런 디지털 전환 정책에 대해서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된 부분을 조금 공부하시고 지원을 하시게 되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 우리가 또 근무하는 도중에, 일하는 도중에 시간을 뺏어가지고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 야, 인터뷰는 요 정도 하고, 네, 오늘 정문 차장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는 이제 저쪽 반대편에 있는 기술 부서들이 많이 모여 있는 곳으로 가서, 네, 한번 어떤지 둘러볼까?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좋아요.
네. 지인 씨, 이제 우리 반대쪽으로 왔는데, 여기는 연구개발본부의 RPH 볼 개발실, 블록체인 개발실.
아, 공부 챙기죠.
지인 씨가 소속되는 것도 있는데, 여기는 전부 다 이렇게 R&D 개발실은 있고, 그다음에 이쪽은 전자수입인지실, 다음에 전자문서 사업실, 그리고 여기는 내가 속한 디지털 마케팅실.
아, 제가 여기 소속되어 있습니다. 아, 네. 네. 아, 네. 아, 진짜 마케팅실.
물류기술실 이렇게 7층에는 여기까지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기술본부의 가장 총괄이신 분 중에 한 분이신 분 인터뷰를 좀 해보면 도움이 되겠지?
아, 음, 아, 네.
그렇게 오케이. 그러면 우리 안시영 본부장님 인터뷰하러 한번 가보자고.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네. 저희가 오늘 2021년 KTNET 신규 직원 채용과 관련해서 진짜 도움될 만한 거 많이 주셔야 됩니다.
그럼,
아, 예, 그렇죠.
네, <laughs> 네.
예.
네, 제가 먼저 네, 질문 드릴게요. 우선 본부장님 부서에서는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희 본부는 디지털 무역물류 기술본부입니다.
음, 네.
예, 그러니까 저희 본부에서 하는 일은 무역을 하는 업체들에게 도움이 되는 기술을 제공하는 게 저희 본부의 목표고요.
음,
먼저 무역이라는 걸 잠깐 살펴보면, 그러니까 수출입을 하는 업체들이 그 화물과 그리고 정보 그리고 돈이 이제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 중에서도 정보가 움직일 때 필요한 기술이 결국 IT이고 그 IT를 다루는 게 저희의 본부의 목표입니다. 예.
네, 그러면 무역만 하시나요?
아니요. 그 이제 화물이 움직이게 되면 결국 물류가 있고 또 물류도 저희가 이제 다루고 있죠. 예.
여기서 솔직하게 좀 말씀을 해주셔야 되는데, 우리 회사 기술부서 직원 채용 절차에 대단히 중요한 게 있어요.
예. 예.
IT 실기 시험이라는 게 있는데, 이 IT 실기 시험이 도대체 뭔지 지원자들에게, IT 실기 시험을 준비하는 지원자들에게 좀 팁을 주신다면, 시험 문제 유출은 안 되겠죠?
아, 네. 아, 예. 아. 아, 그건 안 되지만 일단 뭐 의미 있는 답변을 좀 드리자면 결국 저희가 하고 있는 일이 뭔가가 되게 중요하고 그 일을 잘할 수 있는 분들이 일단 시험을 통해서 이제 채용이 되겠죠.
<laughs> 네. 네.
예. 저희가 하고 있는 일이 정보를 다루는 일이고 결국 정보가 흐르기 위해서는 시스템과 시스템 간의 연계가 필요하겠죠. 예, 그런 게 하나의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더 상세하게 조금 더 풀어주실 수는 없나요?
예.
뭐 요런 거 좀 공부하고 오면 좋을 거야, 뭐 이런 거 좀 지원자들한테.
아,
음,
저희가 다루고 있는 게 그 정보를 다룰 때 전자문서라는 걸 활용을 하고 또 그 외에도 이제 다른 여러 가지 인터페이스를 활용합니다.
음,
예. 여기까지 답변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너무 깊게 들어가긴 좀 어렵고요. 예.
음.
조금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아, 그 정보 기술을 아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한 팁이 될 수 됐었다고 생각됩니다.
지원자,
아, 그럼 여기까지.
예. 예.
<laughs> 너무 많은 걸 드리면은 또 공정성이
예. 아, 그렇죠. 예.
네.
안 되니까. 네.
지원자들에게 좋은 팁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지.
이지은 주임이 확실하게 잘 이해를 한 것 같네요.
네. 네.
예.
네.
<laughs>
본부장님 인터뷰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진짜 지원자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다.
아, 좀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예.
네. 그러면 본부장님 지원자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아, 예. 저희가 다루고 있는 기술이 이미 이제 20년 전부터 존재했던 기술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정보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새로운 기술들, 뭐 빅데이터라든지 인공지능이라든지 그리고 또 연계를 위해서 필요한 그런 블록체인 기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이제 다루고 있고 앞으로 그런 기술을 가진 인재들을 저희가 많이 필요로 합니다. 예. 저희 회사에 와서 같이 함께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꼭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본부장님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예.
다시 한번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제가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